샬롬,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이음채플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1절부터 25절 말씀입니다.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세월이 흘러 모세가 어른이 되었다. 어느 날 그가 자기 동족에게 가서 보니 그들이 모두 고되게 일하고 있었다. 마침 그때 이집트 한 사람이 그의 동족 히브리 사람을 때리는 모습이 보였다. 모세는 사방을 살펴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하고는 이집트 사람을 죽여 모래 속에 묻었다. 이튿날 그가 다시 그곳에 가보니 히브리 사람 둘이서 싸우고 있었다. 먼저 싸움을 건 사람에게 모세가 말했다. 그대는 왜 동족을 때리는 것이오? 그 사람이 되받아쳤다. 당신이 뭔데 우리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요? 이집트 사람을 죽이더니 나도 죽일 셈이요? 그러자 모세가 두려워하며 말했다. 탄로났구나. 사람들이 이 일을 알고 있다. 바로가 이 소식을 전해 듣고 모세를 죽이려 했으나 모세는 미디안 땅으로 도망쳤다. 그는 한 우물가에 앉아 있었다. 미디안 제사장에게 7 딸이 있었다. 그 딸들이 우물가로 와서 물을 길어 여물통에 채우고 아버지의 양떼에게 물을 먹였다. 그때 어떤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아내자 모세가 그 딸들을 구해주고 그들이 양떼에게 물을 먹이는 것을 도와주었다. 딸들이 집으로 돌아가 자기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르니 아버지가 말했다. 일찍 끝났구나. 이렇게 빨리 돌아왔느냐? 그들이 말했다. 어떤 이집트 사람이 목자들한테서 우리를 구해주고 우리를 위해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여주기까지 했습니다. 아버지가 말했다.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어째서 그 사람을 남겨두고 왔느냐? 그를 불러다가 함께 식사하도록 하자. 모세가 그의 제안에 따라 그곳에 정착하기로 하자 르우엘이 자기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아내로 주었다. 십보라가 아들을 낳자 모세는 내가 낯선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다고 말하면서 아이의 이름을 게르솜, 나그네라고 했다. 세월이 많이 흘러 이집트 왕이 죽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종살이 때문에 신음하며 부르짖었다. 고된 노역에서 벗어나게 해달라는 그들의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이르렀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셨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일어난 일을 보시고 그들의 처지를 헤아리셨다.
자, 오늘은 모세가 장성한 후에 라고 시작하는 본문입니다. 모세는 이제 장성한 어른이 되었습니다. 왕궁의 교육을 받고 왕족으로 자라났습니다. 애굽의 교육을 받았지만 그의 유모인 어머니가 알게 모르게 그가 애굽인이 아닌 히브리인의 정체성을 가지도록 교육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자기의 동족들이 억울하게 착취당하는 모습을 보고 울분을 갖게 됩니다. 애굽에서 도망치기 전에 두 가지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하나는 히브리인을 때리고 있는 애굽인을 묻지도 않고 죽입니다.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았지만 다들 알고 있었죠. 또 다른 한 사건은 히브리인끼리 싸우는 현장에서 시시비비를 가리려다 사람을 죽인 일이 드러나면서 왕이 모세를 죽이려 합니다. 애굽에서 도망친 모세는 이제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다듬어 가십니다. 제사장 르우엘의 딸 십보라와 결혼도 하고 또 아들 게르솜도 낳습니다. 게르솜은 나그네라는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모세는 나그네의 처지인 자신의 이름을 아들에게 지어준 것이죠. 모세가 애굽에서 장성했을 때 그는 겉모습은 어른이었고 또 왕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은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어린아이와 같았습니다. 욱하는 성격의 히브리인을 죽였고 또 자신의 동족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은 있었지만 풀어가는 방식이 지혜롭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겉모습은 어른이지만 우리의 속 모습에는 자신만이 아는 아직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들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하면서 늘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를 구했습니다. 이 아이와 같은 겸손함이 있어야 하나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우리 안에 어린아이와 같은 내면을 다듬어 가실 주님 앞에 늘 겸손함으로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